1974년 10월에 6개 학급으로 개교한 부항중학교는 김천시 부항면 사등리에 있습니다. 1986년 3월 1일 벽지학교로 지정을 받았고 1998년 12월 1일 지례중학교 부항분교장이 되었습니다. 2014년 3월 1일 제18대 강동로 교장이 취임하였고 2016년 2월 4일 제40회 졸업식에서 7명이 졸업했습니다. 40회 졸업식을 거치면서 학생은 모두 2,473명이 부항중학교를 졸업했습니다. 2017년 2월 27일 학교 문을 닫았고 3월 1일에는 지품천 중학교로 통폐합이 되었습니다. 실력 있는 사람, 올바른 사람, 탐구하는 사람을 목표로 40년 넘게 이어져 오다 문을 닫은 부항중학교입니다. 부항중학교는 김천시 부항면 보건지소 옆 골목길로 올라가면 갈 수가 있습니다. 지례중학교 부항분교장이란 팻말이 붙어있는 곳이 부항중학교 교문으로 이어지는 길목입니다. 11월도 며칠 남지 않은 날 교문 앞에 떨어진 은행나뭇잎이 가을 냄새를 물씬 풍기네요. 교문 앞과 학교 안에 자동차가 서 있어 무슨 행사라도 있는 줄 알았는데 학교 앞에 맛집이 있어서 그렇군요. 칼국수와 두부 요리를 파는 식당이 학교 앞에 있어 평소에도 이렇게 많이 찾아오는 곳 같았습니다. 학교 안으로 들어서자 풀이 가득 자란 운동장이 보이네요. 텅 빈 운동장을 지키는 건 축구 골대였습니다. 학생들 웃음소리와 고함소리가 가득했을 운동장에 지금은 침묵하는 쓸쓸한 기운만 가득합니다. 이제 우리나라 시골 학교들이 머지않아 맞아야 할 모습이 아닌가 싶어 서글픔이 더합니다. 본 건물 앞에도 풀이 나 있습니다. 사람이 없으면 풀은 금방 자라나지요. 아마 풀 빛깔이 진할 때 왔으면 풀이 더 많아 보일 겁니다. 늦가을이라 그나마 덜 우거져 보이네요. 떠드는 소리가 들리고 금방이라도 아이들이 뛰어나올 듯한 모습이지만 바람소리만 학교를 맴돌 뿐입니다. 유리창에 사진기를 대고 안쪽을 찍어봅니다. 텅 빈 곳에 칠판이 있어 교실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지금도 물이 나올까요? 한쪽이 부서진 식수대가 있네요.
부서진 상태로 얼마나 있었는지 학생들의 목마름을 씻어주던 귀한 물이 아니었을까요? 이 학교를 졸업하지는 않았지만 남일 같지 않아요. 고향에서 제가 다니던 학교도 곧 이런 모습이 될 듯합니다. 산으로 둘러싸인 곳이라 고개를 들어도 산과 하늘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학교 분위기로는 정말 좋은 곳이 아닌가 싶네요. 자연 속에 잘 어우러지는 학교입니다. 국기 게양대는 아직도 우뚝 솟아있네요. 오후 6시 국기 하강식 할 때는 그 자리에 서서 경례를 했지요. 부항중학교에는 따로 단상이 없고 이렇게 계단에 조금 평평한 단을 만들어서 썼나 봅니다. 운동장 계단도 쓸쓸한 모습입니다. 운동회를 할 때면 열심히 소리치며 시끌벅적 응원했겠네요. 학생들의 웃음소리와 거친 숨소리가 사라진 운동장에 이제는 풀들만 바람소리를 내며 흔들립니다. 다시는 그런 소리들을 이 운동장에서 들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 많은 시골 학교들이 이런 모습으로 바뀌겠네요. 오늘 한빛국가유산TV는 김천시 부항면 사등리에 있는 옛 부항중학교를 찾아와 둘러봤는데요. 학생들의 꿈과 희망이 깃든 교정, 많은 추억이 담긴 아름다운 곳으로 그들의 가슴 속엔 언제까지나 남아있을 테지요. 지금까지 저는 한빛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